안녕하십니까? 네. 네, 뒤에 앉아 계신 관객분들 보니까 제 너무 반갑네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2020 청춘마이크 이 최치원문학관의 첫 무대를 여는 인칸토 솔리스트 앙상블이라는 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날씨도 조금 추운 감이 없지 않아 어느덧 벌써 가을이 성큼 다가와서 이렇게 좀 날씨도 추운 와중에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코로나 수칙에 맞게 또 잘 앉아 계셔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환호해 주시고 박수 쳐 주시면서 이 공연을 함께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인칸토 솔리스트 앙상블은요, 이번 2020 청춘 마이크에서 지역 작곡가와 또 지역 성악가들이 협업해서 만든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총 두 스테이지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스테이지는요, 지역 작곡가 박은미 선생님과 저희 인칸토 솔리스트가 합작해서 만든 뮤지컬 히어로즈에 나오는 선택의 시간이라는 곡입니다. 안중근 선생님께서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하기 직전에 가지는 마음가짐과 표현을 한 작품이고요. 두 번째는 대구 동구에 위치해 있는 지정기념물 제1호가 있습니다. 신숭겸 유적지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 왕을 대신해서 자신이 왕을 대신해서 왕의 옷을 입고 또 대신 전사하신 그런 전투를 그린 작품입니다. 그 작품에 나오는 사내로 태어나 이 두 곡을 먼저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칸토 솔리스트 앙상블 모시겠습니다.
그토록 바래왔던 운명의 시간이 왔네. 흔들리지 않아. 세상에 태어나 큰 뜻 품고 걸어가야 할 길. 두려움 물리치고 큰 용기를 내어 조국 위해 다시 걸어가리라. 이 한 몸 나라 위해 독립 위해 바치리라. 2천만 동포들의 해방을 위해 절대로 포기할 수 없네. 우리들의 외침 세상 들으리 해방 조국 위해. 이제 선택 결단의 순간이 왔네. 더 이상 늦어지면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아무리 물어봐도 대답소리 들리지 않네. 어떻게 해야 하나, 무엇이 소중한가.
우리의 함성이 조그만 불씨를 피우고 어두운 이 세상 깨워 내일 비추리라. 비루하게 사는 이 한순간이라도 명예를 택하리라. 세상과 슬픈 인연 돌아갈 수조차 없네. 죽음의 문턱 앞에서 약해지네. 만약 내가 성공한다면 그건 시작일 뿐이야. 다가올 시련과 두려움 떨치고 민족의 해방 위해 날 바치리. 동양 평화 위해 힘을 주소서, 용기 주옵소서. 이제 선택 결단의 순간이 왔네. 더 이상 늦어지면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아무리 물어봐도 대답 소리 들리지 않네. 어떻게 해야 하나, 무엇이 소중한가.
나 하나의 삶이 아닌 모두를 위한 선택. 지금이 아니라 물려줄 후손들을 위한 선택. 이제 선택 결단의 순간이 왔네. 더 이상 늦어지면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아무리 물어봐도 대답소리 들리지 않네. 어떻게 해야 하나, 무엇이 소중한가.
새로운 세상을 위한 우리의 선택.
끝없는 비명소리 쌓여가는 시체들, 준비했던 승전가는 절망의 노래되어 시체 위에 쌓이고 꽃 같은 그대들의 얼굴도 이 땅 위에 뿌려지네. 나갈 수도 없고 물러설 수도 없어. 천장에 피냄새 숨복을 조여오네. 청수로 부름마다 전장에서 죽는 것이 사내가 세상에 쓰이는 길이라.
어머니, 당신의 아들답게 죽겠습니다. 이 길에서 도망치지 않고 당당한 걸음으로 어머니께 가겠습니다. 연아, 연아, 돌아간단 약속은 저버리겠다. 허나 흩어지는 바람에 여름날 내리는 비가 되어 너의 곁을 지키마.
나의 죽음이면 고려가 사느니 참으로 쓸모있는 죽음이겠구나.
사내로 태어나 이만하면 되었다. 이를 죽을 수 있으니 되었다. 다 되었다.
다 되었다.
다 되었다.
다 되었다.
되었다.
네, 앞선 두 곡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저희가 여기 지금 4회차인데 3회차 때까지 관객이 없이 공연을 하다가 여기 관객분들이 계시니까 저희가 더 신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루빨리 많은 분들과 더 많은 분들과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또 영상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요, 언제든지 또 이 영상들을 찾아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laughs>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인칸토 솔리스트 앙상블이 준비한 두 번째 스테이지를 소개할 텐데요. 앞에는 조금 무거웠죠? 뒤에는 가볍게 우리 박수 치면서 신나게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지역 작곡가 이영록 작곡가가 지은 곡인데요. 이 대구라는 지역에는 아주 아름다운 많은 색채들이 모여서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구시의 모토이기도 한 컬러풀 대구라는 것을 주제로 만든 곡을 불러드릴 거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또 한의 정서를 표현한 아리랑을 저희 인칸토 솔리스트 앙상블과 지역 작곡가 이영록 작곡가가 합심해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신나고 즐거운 노래이니까요. 박수 많이 쳐주시고 또 아리랑이 나올 때는 함께 많이 불러주시고 해주시면 더욱더 이 자리가 즐겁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스테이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찬란한 태양이 높이 뜨고 저기 뜨거운 꿈들은 살아 숨쉬네.
저 푸른 산보다 높은 희망이 넘치는 곳 이 땅 위에 서 있네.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고
눈부신 미래가 열리는 이곳
모든 세상이 하나 되어
모이는 이곳
컬러풀 컬러풀 나의 대구, 희망의 물결 흘러 흘러 넘치네. 우리 모두 하나 되는 것 바로 여기니, 바로 여기 컬러풀 대구.
박수 더 크게 칠게요.
저 푸른 산보다 높이 희망이 넘치는 곳, 이 땅 위에 서 있네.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고
눈부신 미래가 열리는 이곳,
모든 세상이 하나 되어 모이는 이곳. 컬러풀 컬러풀 나의 대구, 희망의 물결 흘러 흘러 넘치네. 우리 모두 하나 되는 것 바로 여기, 바로 여기 컬러풀 대구. 컬러풀 컬러풀 나의 대구, 희망의 물결 흘러 흘러 넘치네. 우리 모두 하나 되는 것 바로 여기, 바로 여기 컬러풀 대구. 바로 여기, 바로 여기, 바로 여기 컬러풀 대구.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다 같이 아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네, 저희 청춘 예술가들의 목소리가 이 마이크를 타고 멀리 멀리 퍼져나가기를 바랍니다. 청춘마이크 화이팅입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로
2020 청춘마이크 아리랑! 감사합니다.